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놈들이 화물에서 깨어내! 저지하십시오.
그거 아파 보이는데? 마침 필요했는데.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젠야타 one. 아이고.
어, 어, 안 돼.
아, 아깝다.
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정해.
아, 간지러.
큰일 났다.
겐지 잘 가요.
오, 나이스.
공격받고 있다.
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아, 아이, 못 올랐다. 아이씨.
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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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한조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오, 나이스.
한조 one. 한조 one.
어, 딸핀데.
한조 really one.
네. 어, 죽었어요, 죽었어요.
컷.
아, 창피했는 창 던질 줄 알고 쟤.
넌 멀쩡하다. 징징거리지 마.
뭐야?
오, 대박. 레전드.
<laughs>
개잘해, 개잘해.
아, 간지러.
넌
아, 뭐야.
원딜, 원딜.
쓰러지진 않을 거야.
딸핀데. 나이스, 나이스. 완성.
어,
아파 보이는데? 난 여기 계속 싸워.
아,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누가 되노?
넌 멀쩡하다. 징징거리지 마.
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.
어, 딸피였는데? 뭔지 모르겠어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젠야타 철 빠졌고.
네.
내가 지금 묶, 묶었어, 묶었어.
아이고, 튕겨졌다.
안 돼.
어, 이게.
우와, 이야. 싸가지.
널 엄호하겠다.
어. 나와준다고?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, 그, 박자가 좀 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
나이스. 와.
어, 무서워.
안 돼, 오, 나이스.
엄살 부리지 마. 아직 감 안 잃었어.
위로 올라가.
왼쪽 사이드. 나이스.
오, 개 잘해.
나이스. 한조가 못하는 걸 수도. <laughs>
매정하신데?
어, 캔을 먹겠네.
이리 와. 구슬 빠지고.
널 회복시켰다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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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, 와봐, 새끼야. 와봐, 와봐. 아, 가, 가, 가.
<laughs> 우와, 죽었다.
어, 나이스.
아니야.
지원 고맙군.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어, 알피가 되긴 한데 안 되네.
날 믿어.
수면 날아갔어요.
원거리 처치 완료.
우리가? 우리 편이 없다고?
상대?
넌 강해졌다.
자. 오, 오, 나이스. 위에, 위에 이 자식.
네. 다 빠졌어. 저, 키리코 스킬 다 빠졌어.
딸피 반.
똑바로 서.
목표를 추적한다.
도움이 필요하다.
와, 씨, 계단에 맞았어, 이게?
어, 뭐야? 이거 뭐야?
お狐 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재장전 중이야. 난 무적이야.
아, 진짜 어쩔 구슬.
치유했다.
나이스.
아, 씨.
안 돼. 내가 썼나?
아니요, 제가 쌌어요.
아이고.
<laughs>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해. 피해, 피해, 피해. 오, 딸깍. 오, 나이스. 아, 아, 딸피. 나이스. 좋아.
근데 컷.
어, 뭐야, 괜히 썼네?
야,
아, 초월까지 쓸 필요 없었는데. 아, 매끈님, 아, 초월 썼어.
좋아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
<clears throat> 용검 오겠다.
용검 안 썼어요 방금?
잡았다.
오, 나이스.
용검 안 오겠다.
궁극기가 거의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실수.
거점 메이. 메이, 노십, 노십?
아, 메이필 까비.
목표를 추적한다.
이게 안 죽어? 진짜?
내가 잡을게.
<clears throat>
<laughs>
오, 나이스.
준비 완료.
어,
아, 이거 안 올라가죠 이렇게 한 번에.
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안 와.
어, 누구 나갔네.
한 명 들어와라, 한 명 들어와라, 한 명 들어와라. 오 초 들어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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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한 놈도 놓치지 않는다.
아, 안 들어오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어, 들어왔다.
들어왔다. <laughs>
어, 쟤 지겠다. 어떡해. 불쌍해.
<laughs> 오자마자 끝났어.
오, 팥찌다.
나이스 나이스.